현재는 위기라고 생각 안 합니다. 독특한 선수를 좋아합니다. 주앙 칸셀로 그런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고, 축구는 정답이 있다고 생각. 그러면 감독하지 마. 똑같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상대 분석하고 그다음에 미팅하고 훈련하고 경기 준비는 똑같이 합니다. 그날 이제 제가 벤치에 이제 몰아넣는 것만 이제 문제가 되겠는데요. 그거는 저희 마천준 수석 코치 그리고 다른 코치님들이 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선수들이 제 욕을 들어야 되는데, 예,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릴 건데, 오히려 또 이번 계기로 해서 선수들이 더 똘똘 뭉치고 단단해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현재는 그렇게 위기라고 생각 안 합니다. 왜 위기라고 생각 안 하냐면요, 저희 광주FC는 항상 위기였습니다. 매 시즌 위기였기 때문에, 그리고 매 시즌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위기라고 생각 안 합니다. 그냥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요. 없다고 생각 안 합니다. 저희하고 경기를 하면 상당히 좀 많이 거칠어집니다. 그 거친 이유는 저는 다르게 생각해 보면 좀 이거 제 속마음인데 좀 얘기하기가 좀 많이 좀 힘들 것 같아서 이 얘기는 제가 안 하겠습니다. 저희는 빌드업을 통해서 골을 넣기 위해서 공격 작업을 시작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솔직히 쉽게 얘기해서 그렇게 좀 거칠게 상대가 들어오면 킥을 해서 상대 골문으로 그냥 안전하게 우리 지역에서 벗어나서 쉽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그 또한 한국 축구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그리고 또 저도 성장해야 되고 저희 선수들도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 위험은 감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선수들한테도 항상 이야기하고 있고, 그거는 저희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계속 밀고 나갈 생각입니다. 어떠한 외부 환경이 저희들을 하더라도 저희들을 컨트롤하려고 해도 저희는 그런 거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저희 축구는 계속 할 생각입니다. 지나간 거에 대해서 되게 금방금방 잊는 편이에요. 제가 선수 때 뭐 프로 생활을 했던 거, 그다음에 지금까지 제가 걸어 2022년 광주FC 감독 처음 부임해서 뭐 리그 우승하고 지금 3위에서 뭐 아챔 나가는 거, 그건 이미 저는 지나간 거에 대해서는 금방 잊어요. 그리고 저 경기 중에도 제가 골을 먹으면 골 먹은 거에 대해서 왜 먹었지라는 생각은 전혀 안 해요. 어떻게 골을 넣지? 어떻게 경기를 뒤집을 수 있지? 그 생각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뭐 지나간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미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리그 스테이지 1차전 때는 와, 진짜 벽이 느껴지더라고요. 와, 이런 팀을 과연 내가 이길 수 있을까? 정말 피지컬적으로 기술적으로 우리가 따라가려면 아직 멀었다라고 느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16강 1차전 때 저희가 준비한 대로 잘 경기가 됐는데 저희가 실점을 빨리 했어요. 근데 그게 실점을 안 했으면 우리한테 찬스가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후반전에 선수들이 고베전 경기를 하는데 틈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과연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면 이 경기를 뒤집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준비를 하면서. 그래서 준비를 하면서 선수들이 모르겠어요. 2대 0이라고 라는 스코어를 뒤집는다는 생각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고베를 그래도 한 번은 이겨보자라는 생각? 근데 선수들 얼굴에서 많은 게 느껴졌어요. 정말 준비하는 자세부터 태도부터 눈빛부터 달랐기 때문에 정말 그냥 즐기더라고요. 그래서 선수들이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을 한 것 같아서 기대를 했습니다. 휴가 갔다 와서 쉬고 갔다 와서 선수들은 이제 훈련하는데 첫날 훈련하는데 되게 밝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되게 좀 한번 부딪혀 보자고 이야기했고, 하고 전술적으로 이제 저희가 준비해서 연습을 하면서 선수들이 막 너무 즐거워하는 게 보여서, 야, 이 경기 잘하면 이거 고베 애들이 우리가 쉽게 아마 생각하다가는 고베 선수들이 우리한테 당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되게 좀 팬분들도 좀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축구라는 스포츠가 개인 능력도 당연히 좋아야 되죠. 개인 능력과 아니면 팀 조직이 붙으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그것도 저는 되게 재밌을 거라 생각을 해요. 저희가 올해 선수단 연봉이 제가 알기로는 65억에서 70억에 맞춰져 있거든요. 근데 그 쿨리발리 선수 한 명 1년 연봉이 426억인가 돼요. 뭐 주앙 칸셀로는 뭐 200, 뭐 20몇 억이라고 들었는데, 그런 선수들하고 과연 붙어서 뭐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하는데, 저는 다윗과 골리앗이 아니라 그냥 어떻게 보면 요트하고 항공모함하고 붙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좀 흥미롭게 좀 봐줬으면 해요. 과연 축구가 팀 스포츠인가 개인 스포츠인가, 그것도 한번 궁금하긴 합니다. 저희가 하던 축구는 그대로 해서 이기고 싶습니다. 저희가 무슨 강팀하고 붙어가지고 저희가 뭐 내려선다? 저희 팀하고는 제 팀 색깔하고는 맞지 않고 저희도 똑같이 한번 부딪혀 보고 싶습니다. 저는 좀 약간 독특한 선수를 좋아합니다. 좀 그래서 주앙 칸셀로 선수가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한 10분 안에 퇴장시킬까? 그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예. 과연 10분 안에 퇴장시킬 수 있을까? 그것도 궁금합니다. 그것도 한번 흥미롭게 한번 봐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단도 없는 살림에 그래도 선수들이 좀 편하게 가서 경기할 수 있게끔 큰 결단을 내려주셔서 저야 고맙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J리그 요코하마 마리노스하고 가와사키 프론탈레는 일본 축구협회에서 전용기로 사우디 갑니다. 예, 그런 조금 어떻게 보면 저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구단에서 생색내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저희 같은 재정이 약한 구단에서 이렇게 비즈니스를 해줬다는 거는 선수들도 고마움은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제가 결승에 올라가면 저희가 준우승을 하게 되면 400만 불을 받고요. 그다음에 우승을 하게 되면 1000만 불을 받습니다. 그럼 제가 결승에 가서 우승하고 싶은 생각은 딱 다른 건 없습니다. 제가 왜 우승을 하고 싶냐? 여기 광주FC 클럽하우스, 그 다음에 훈련장, 그 다음에 여기 전용구장 잔디, 그 다음에 저기 월드컵 경기장 잔디가 좀 많이 좀 낙후돼 있어요. 또 그 클럽하우스 시설도 마찬가지고 선수들이 웨이트장도 되게 작아요. 이런 환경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 상금을 받아서 좀 해줬으면 하는, 그리고 선수들이 그래서 운동을 마음대로 좀 하고, 그다음에 저희 광주FC 구단에서는 좀 환경적인 부분이 되게 좋아서 타 구단 선수들도 오고 싶어하고, 그다음에 저희 유스 선수들, 어린 선수들이 광주FC에 와서 좀 그런 거 불편함 없이 했으면 하는 바람이어서 제가 우승을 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결승 가고 싶습니다. 네, 결승은 꼭 가고 싶습니다. 예, 저희가 고베전 때를 생각해 보면 어떻게 우리가 지금 8강까지 올라갔는데요. 그게 아까워서라도 저는 결승까지는 꼭 가고 싶습니다. 축구 외적인 거하고 축기적인 거 딱 두 가지만 제가 이야기해 주고 싶은 게 있어요. 일단 축구 감독은 축구를 본질이잖아요. 축구가. 축구에 대해서 정확하게 명확하게 이론적으로 선수들한테 설명을, 그다음에 선수들을 이해시킬 수 있는 능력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축구 외적인 거 하나는 중요한 건데요. 만약에 그 선수가 자기 자식이라고 생각해서요. 아마 자식이 아마 나쁜 길로 가게 되면 아마 부모가, 아버지, 엄마나 부모가 정말 바른 길로 가게끔 안내를 해주잖아요. 그러면 그런 마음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선수가 바르게 자랄 수 있고 좋은 꿈을 꿀 수 있고, 그다음에 절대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게끔 잘 안내해 주는 게 저는 지도자의 덕목 중에도 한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요. 딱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제가 그 정도 그 사람들한테 맞출 필요는 없죠.
제가 왜 남의 그 수준에 맞출 필요는 없잖아요. 사람마다 좀 그릇이라고 생각해요. 그릇이 크면 뭐 그런 것까지 신경 쓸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레벨이 이름이 있는 선수나 정말 이름이 없는 선수나 어린 선수나 나이가 많은 선수나 축구 선수들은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축구에서 축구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아마 엄청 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국가대표가 되고 싶겠고 유럽으로 진출하고 싶을 거고 꿈이 엄청 크다고 생각을 해요. 또 그런 꿈을 갖고 있고 그런 꿈을 저는 키워주고 싶은 생각뿐이에요. 선수가 안주하는 순간 저는 망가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선수가 안주하지 못하게끔 계속 쉴 새 없이 피드백을 주고, 선수가 나이가 적건 많건 돈을 많이 받건 적게 받건 국가대표가 됐건 유럽에 있건 그거 중요하다 생각 안 합니다. 선수가 계속 성장할 수 있게끔 계속 동기부여 주고 피드백 주고 축구적으로 잘 가르쳐 준다면 저는 그거는 의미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 스타일을 바꾼다는 것 자체가 조금 웃긴 것 같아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선수들은 축구를 정말 잘하고 싶고 그 축구로 인해서 경기에 나가서 이기고 싶은 생각이에요. 그리고 자기 꿈이 더 국가대표 되고 싶고 유럽도 진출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거를 해소시켜주면 저는 결국은 축구가 본질이잖아요. 축구 안에서 찾으면 되는데 외적인 거, 선수가 연봉을 5억을 받건 6억을 받건 무슨 상관이에요. 그 축구를 선수들한테 방법을 가르쳐주고 그다음에 선수가 다 왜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왜 네가 열심히 해야 되는지, 왜 열심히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해주고 피드백을 준다면, 그리고 팀 안에서 자꾸 경쟁이 일어난다면 과연 정말 선수들이 축구를 자기 삶하고 좀 바꿔도 될 수 있을 만한 자꾸 계속 피드백을 준다면 저는 그거는 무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대표팀에 오는 선수들은 나라를 대표해서 그다음에 전 세계 4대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이잖아요. 그러면 실력도 인성도 그다음에 전술적인 능력도 저는 이미 기본 다 갖췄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몸을 만들어서 오기 때문에 미팅을 통해서 상대를 분석하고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해서 상대를 경기를 우리 경기대로 풀어나갈 것이다 대해서 정확하게 저는 입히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선수들은 이제 어렵고 성장해야 되는 선수들이지만 클럽에 있는 선수들, 특히 광주 선수들은, 근데 만약에 좋은 선수들은 아마 완성형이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선수들이 아마 상대를 이기고 싶은 방법을 알고 싶은 거지 내가 성장하려고 하는 선수는 없을 거란 말이죠. 그럼 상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을 분석을 해서 저희가 경기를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또 그게 제일 쉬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끔 그럴 때도 있습니다. 경기 끝났어요. 갖고 이 분이 못 이겨가지고 경기 끝났는데 혼자 런닝머신 뛸 때도 있습니다. 1시간 동안 뛰면서 복귀를 합니다. 혼자. 하, 왜 인터뷰를 그렇게 했을까? 왜 내가 또 지도를 그렇게 했을까? 뭐가 잘못된 걸까? 그럴 때도 있고, 딱 경기 끝나면 사람을 안 만납니다. 일단 제일 먼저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저희 와이프, 저기 가족 말고는 사람을 안 만나요. 왜 그러냐면 잘했건 못했건 또 축구 얘기하고, 잘했을 때는 그 사람들한테 뭐 이야기하면 칭찬받고 뭐하고 그러면 듣기도 싫고, 또 못했을 때 그 사람들한테 비판받 뭐 이렇게 잘못된 것도 얘기하는 것도 싫고, 그래서 일단은 축구 경기가 끝나면은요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갖습니다. 사람을 안
그게 얼마 정도가?
그날 하루 정도. 예. 근데 그 다음날 일상은 이틀을 쉬게 되면 그 다음 날은 축구에 대해서 1도 생각 안 합니다. 근데 하루만 쉬면 오전까지, 오후 한 3시까지 이는 축구 생각 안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축구 생각을 합니다. 제가 좀 약간 밤에 일을 잘하는 편이라서 그래도 수면을 좀 많이 취하려고 합니다. 요즘에는 아침에 조금 아침잠이 조금 늘었는데요. 그래도 한 8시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예,
6시간, 7시간 자려고 노력합니다. 이 일을 오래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죠.
예. 골프. 예를 들어서 이제 시간이 되면 이제 라운드를 나가지만 못 나갈 때는 한 30분, 1시간 정도 골프 연습장에 가서 칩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싫어하는 사람 얼굴, 뭐 구단 뭐 싫어하는 얼굴이라든지 아니면 저희 선수들, 말 안 듣는 선수들, 그다음에 또 스태프들한테도 코치 선생님들한테도 화가 날 때 있거든요. 뭐 아니 그냥 제가 그렇게 해서 칩니다.
주로 내부에 적이 있군요.
예. 어프로치요. <laughs> 가까운 거.
<laughs> 역시 예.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선수들이 골대 앞에서, 문전 앞에서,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얘기하면 저는 정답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대부분들이 축구에 정답이 없다고 생각하잖아요. 저는 축구는 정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상황 상황마다 다를 뿐이지 그 원리는 저는 정답이 있다고 생각해요. 결국은 이제 더 좋은 선수들을 데리고 축구를 하고 싶죠. 그래서 제 축구를 보고 좀 많은 영감을 얻어서 결국은 한국 축구가 발전하는 데 있어서 좀 이바지를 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저한테 배울 게 좀 많으면 저 그걸로 만족해요. 저는 솔직히 제가 지금 인스타그램도 안 하고 페이스북도 안 해요. 저는 다 탈퇴를 했거든요. 그래서 남의 눈에 그렇게 뭐 귀 기울이고 그러진 않아요. 항상 내가 하고 싶은 축구에 대해서 저희 내부에 있는 저희 코치 선생님들, 분석관, 분석 코치, 그다음에 저희 AT 선생님들, 그분들하고 좀 상의를 많이 합니다. 외부에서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그거 시선 따위는 별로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지금요? 네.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선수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 있고, 그리고 선수들이 또 잘 해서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성과를 내고 있고 성장해서 선수들이 국가대표도 되고 또 지금 뭐 유럽에도 가고 미국에도 가고 더 좋은 팀의 선수들이 인정받고 가잖아요. 그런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선수 때 그런 본 적이 없거든요. 한 팀에만 있었고, 그리고 저는 누군가한테 가르침에 대한 배고픔을 받은 적도 많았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은 그래도 내가 적어도 선수들한테는 좀 좋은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한 행복은 있는 것 같습니다. 가끔 지칠 때도 있습니다. 뭐 18살 어린, 저보다 20살 어린 분석 코치가 대들 때도 있습니다. 화가 납니다. 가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그날 퇴장을 당했습니다. 퇴장을 당하고 경기가 1대1로 비겼어요. 대전전 때. 그러니까 제 기분은 전혀 1도 생각 안 해요. 다들. 자기들에 대한 그 훈련, 피드백이 뭐 저한테 막 이야기를 하죠. 그럴 때 문득문득 서럽기도 하고 기분이 나쁠 때도 있지만 제 스스로에게 이야기하죠. 그러면 감독하지 마. 감독이라는 자리, 리더라는 자리는 다 포용할 줄 알고 다 담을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제 스스로한테 항상 더 이렇게 막 뭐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감독하고 있지. 그러니까 한 팀의 리더지. 저 사람들도 얘기할 만한 사람한테 얘기하는 거지. 내가 그 정도 그릇이 아니었으면 나한테 얘기했을까? 우리 선수들도 내가 그 정도 그릇이 아니었으면 내가 담을 수 있을까? 그리고 예를 들어 주성희 선수가 많은 돈을 받지 않고도 어떻게 이 팀, 우리 팀을 선택을 했을까? 나이기 때문에 선택을 하지 않았나? 그러면 내가 다 받아들이고 앞으로 이끌어 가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죠. 네, 사람들이 주위에서도 이야기해요. 많은 팬분들이, 축구 관계자분들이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고, 그렇게 부담이 되지 않냐. 저는 부담이 1도 되지 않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축구는 이미 정해져 있고, 그리고 제가 가야 할 방향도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저는 제가 원하는, 제가 하고자 하는 축구는 계속 할 겁니다. 그리고 제 축구를 보고 배울 게 있으면 저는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 축구를 보고 좀 뭔가 영감을 얻어서 많은 축구 지도자분들이 선수들한테 좋은 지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팬분들도 저희 광주FC가 어려운 환경에서도 계속 이겨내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들을 보시면서 큰 힘을 얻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K리그 어느 팀을 마찬가지고 저는 경기장에 찾아와 주시는 K리그 팬분들은 정말 소중한 한 분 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경기 끝난 후에 저희가 원정팀 서포터들 팬분들 앞에서 인사를 하는 이유도 경기장에 찾아와 주신 축구 팬 한 분이라는 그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예의를 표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선수들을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